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은 와, 식물의 세계를 움직이는 어떤 보이지 않는 지휘자에 대한 이야기더라고요.
네, 그렇죠. 바로 옥신이라는 아주 작은 분자 말이죠. 오늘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식물이 어떻게 빛을 향해서 몸을 틀고 또 땅속으로 뿌리를 뻗고 그 탐스러운 열매를 맺는지 그 모든 생명활동의 배후에 있는 옥신의 비밀을 한번 단계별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모든 것의 시작점에 사실 옥신이 있죠.
이게 백사십여 년 전에 찰스 다윈이 식물 끝에서 아래로 뭔가 전달되는 어떤 영향력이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막연하게 추측만 했었거든요.
아, 영향력?
네, 오늘 저희는 그 영향력의 실체가 분자 수준에서 얼마나 정교하게 작동하는지 하나하나 들여다볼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저희의 미션은 크게 세 가지 질문의 답을 찾는 거겠네요. 첫째, 옥신은 세포 안에서 대체 어떻게 일하는가?
네,
둘째, 이 중요한 분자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결과 식물에게 무엇을 가능하게 하는가?
딱 정리되네요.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바로 시작해 보죠. 이 작은 분자 하나가 어떻게 세포 전체를 움직이는 그런 복잡한 명령을 내릴 수 있을까요? 자료를 보니까 시작부터가 좀 특이해요. 뭔가를 켜는 게 아니라 막고 있던 걸 치우는 방식이라면서요.
맞아요. 바로 억제 해제라는 개념인데 이게 옥신 작동 방식의 정말 핵심이에요.
억제를 해제한다.
네, 비유를 하자면 자동차가 이미 시동이 걸려있고 엑셀러레이터에 발도 올라가 있는 상태인 거죠.
아,
옥신이 하는 일은 그저 브레이크를 꽉 밟고 있던 발을 그냥 치워주는 것뿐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미 모든 준비가 다 되어 있는 상태에서 마지막 방해물만 싹 제거해 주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빨리 반응할 수 있는 거고요.
와, 그럼 이 과정에 등장하는 핵심 선수들이 있겠죠.
네, 세 명의 핵심 플레이어가 있습니다. 우선 옥신이라는 신호를 직접 받는 수용체 티아이알 원 에이에프비가 있고요.
수용체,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그 브레이크 역할을 하는 단백질 옥스아이에이가 있습니다.
브레이크,
그리고 마지막으로 브레이크만 없어지면 바로 달려나갈 준비가 된 엑셀러레이터 에이알에프가 있죠.
수용체, 브레이크, 엑셀러레이터. 알겠습니다. 그럼 평소에 그러니까 옥신이 없을 때는 이 선수들이 대체 뭘 하고 있나요?
옥신이 없을 때는 아주 간단해요. 브레이크, 즉 옥스아이에이가 엑셀러레이터인 에이알에프에 그냥 딱 달라붙어서 꼼짝 못하게 꽉 잡고 있어요.
아, 기능을 못하게 막고 있군요.
네, 그래서 유전자 스위치는 꺼져 있는 상태죠.
그러다가 옥신이 딱 나타나면 바로 이 브레이크에 무슨 일이 생기는 거군요.
정확해요. 옥신이 나타나면 수용체 티아이알 원 에이에프비랑 브레이크 단백질 옥스아이에이 사이에 그 빈 공간에 착 달라붙어요.
어, 사이에요?
네, 사이에. 마치 강력한 분자 접착제처럼요. 이 둘을 아주 단단하게 붙여버리는 거죠.
잠깐만요. 보통 호르몬은 수용체에 자기가 붙어서 수용체 모양을 바꾸는 식으로 작동하지 않나요?
이건 수용체랑 다른 녀석을 붙여버린다고요?
바로 그게 식물 호르몬 작용 방식의 아주 독특한 점이에요.
와, 신기하네요.
그렇게 옥신 덕분에 수용체에 딱 붙잡힌 브레이크 단백질에는요, 이제 너는 버려져야 한다는 일종의 폐기 딱지가 붙게 돼요.
폐기 딱지요.
네, 전문 용어로는 유비퀴틴화라고 하는데요. 이 딱지가 붙으면 세포 안에 있는 분쇄기 이십육 에스 프로테아좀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즉시 이 단백질을 갈아서 없애버립니다.
와, 가차 없네요. 그럼 브레이크가 분해돼서 사라졌으니 드디어 엑셀러레이터라 자유로워졌네요.
네, 자유로워진 엑셀러레이터 에이알에프가 드디어 디엔에이의 특정 장소, 옥신 반응 요소라는 곳에 결합해서 필요한 유전자들의 스위치를 켭니다.
아하.
세포를 길게 만들거나 분열시키는데 필요한 단백질들이 바로 그때부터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와. 그런데 자료를 읽다가 정말 기가 막힌 부분을 발견했어요. 이때 켜지는 유전자 목록에 방금 분해해서 없애버린 그 브레이크, 옥스아이에이에이를 다시 만드는 유전자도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맞아요.
이건 마치 엑셀을 밟는 동시에 새 브레이크 페달을 만드는 셈이잖아요. 왜 이런 어떻게 보면 비효율적인 일을 하는 거죠?
그게 바로 이 시스템의 정말 세련된 점이에요. 음성 피드백이라고 부르는데요.
음성 피드백.
네, 외부 자극에 폭발적으로 반응하면서도 그 반응이 통제 불능 상태로 가지 않도록 일종의 안전장치를 심어두는 거죠.
아하.
신호를 켜자마자 끌 준비도 함께 시작해서 시스템 전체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아주 정교한 제어 방식입니다.
필요할 때만 잠깐 켰다가 바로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게끔 하는 거군요. 와, 대단하네요.
그렇죠.
자, 그럼 유전자가 켜져서 필요한 단백질을 만들어주는 건 알겠습니다. 그런데 식물이 빛을 향해 휘는 걸 보면 세포가 물리적으로 길어지잖아요. 이건 어떻게 가능한 거죠? 산성생장설이라는 게 있던데요.
네, 산성 생장설은 옥신이 어떻게 세포의 물리적인 크기를 키우는지 설명하는 아주 중요한 이론이에요. 이것도 단계별로 보면 아주 명쾌합니다.
오, 단계별로?
첫째, 옥신 신호가 오면 세포막에 있는 양성자 펌프가 미친 듯이 작동하기 시작해요.
음. 양성자 펌프요?
네, 세포 안에 있던 수소이온, 즉 양성자를 세포벽과 세포막 사이의 좁은 공간으로 막 퍼내는 거죠.
세포벽 쪽으로 산 성분인 수소 이온을 퍼낸다. 그럼 그 공간이 점점 산성으로 변하겠네요. 이름 그대로 산성 생장이네요.
맞아요. 그게 두 번째 단계입니다. 세포벽 공간의 피에이치가 사 점 오 정도로 아주 산성이 돼요.
꽤 강한 산성인데요?
그렇죠. 이렇게 산성 환경이 조성되면 expansin이라는 특별한 단백질이 활성화됩니다. 이 단백질이 하는 일이 뭐냐면 빽빽하고 단단했던 세포벽 섬유들 사이의 결합을 느슨하게 풀어주는 거예요.
아, 벽을 부드럽게 만드는군요.
네, 뻣뻣한 가죽을 부드럽게 만드는 것처럼 세포벽을 신축성 있게 만들어주죠.
벽이 늘어날 준비는 됐는데 그냥 저절로 늘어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걸 밀어주는 힘은 대체 어디서 오나요?
좋은 질문이에요.
그게 바로 마지막 단계입니다. 양성자 펌프가 양 플러스 전하를 띤 수소 이온을 계속 밖으로 퍼내니까 세포 안에 상대적으로 음 전하가 되겠죠?
네, 그렇죠.
그럼 그 균형을 맞추려고 바깥에 있던 칼륨이온 같은 다른 양이온들이 세포 안으로 막 들어와요.
아하.
세포 안의 농도가 진해지니까 삼투 현상에 의해서 물이 세포 안으로 엄청나게 밀려 들어옵니다.
아, 그 물의 압력, 그러니까 팽압이 부드러워진 세포벽을 풍선처럼 부풀리면서 세포가 길어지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물리적 메커니즘이네요.
그렇죠. 유전자 조절이라는 화학적 신호와 팽압이라는 물리적 힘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과정인 거죠.
자, 그럼 이 놀라운 억제 해제와 산성생장 메커니즘을 작동시키려면 옥신이 필요한 순간에 정확히 그 자리에 도착해야 하잖아요. 이건 거의 뭐 엄청난 물류 시스템 같은데요.
맞아요.
이 중요한 분자는 대체 어디서 만들어져서 어떻게 배달되는 건가요?
과거에는 옥신이 줄기 맨 꼭대기, 그러니까 식물의 머리에서만 만들어진다고 생각했어요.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고요. 줄기 끝, 어린 잎, 뿌리 끝처럼 세포 분열이 왕성한 거의 모든 조직에서 필요에 따라 그때그때 만들어 쓴다는 게 밝혀졌죠.
국소적으로 생산이 되는 거군요. 주된 생산 라인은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에서 시작된다고 나와 있네요.
네, 맞아요. 티에이에이 원이나 와이유씨 같은 효소들이 관여하는데 특히 와이유씨가 전체 생산 속도를 조절하는 핵심적인 관리자라고 볼 수 있어요.
아, 와이오씨 효소가?
네, 그리고 식물은 옥신을 아주 영리하게 관리해요. 대부분의 옥신을 다른 분자와 결합시킨 비활성 저장 형태로 창고에 싸둬요.
아, 비활성 상태로요?
그렇죠. 그러다가 필요할 때만 딱 꺼내서 활성형으로 바꿔 쓰는 거죠. 옥신 농도를 항상 일정하게 유지하려는 아주 스마트한 항상성 시스템입니다.
정말 치밀하군요. 그럼 이제 운반, 즉 물류 시스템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자료를 보니까 고속도로와 국도 두 가지 길이 있더군요.
맞아요. 영양분이 이동하는 통로인 체관을 타고 빠르게 장거리를 가는 게 비극성 수송, 이게 고속도로고요.
네.
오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국도에 해당하는 극성 수송입니다.
극성 수송.
네, 세포 하나하나를 거치면서 아주 뚜렷한 방향성을 가지고 한쪽으로만 전달되는 방식이죠.
위에서 아래로만 흐른다든지 하는 식으로요? 아니, 세포가 네모 반듯한 벽돌 같은데 어떻게 방향을 알 수 있죠? 이걸 설명하는 게 그 화학 삼투 모델이라는 건가요?
네, 이것도 단계별로 생각하면 쉽습니다. 먼저 옥신이 세포 안으로 들어오는 유입 단계가 있어요.
유입?
산성인 세포벽 공간에서는 옥신 일부가 막을 직접 뚫고 들어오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에이유엑스 원 엘에이엑스라는 공식적인 문, 그러니까 유입 수송체를 통해 들어옵니다.
일단 세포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은요?
들어온 옥신은 곧바로 덫에 걸려요.
덫이요?
네, 중성인 세포질 안에서는 옥신이 음전하를 띤 형태로 변하는데 이 형태로는 세포막을 통과해서 맘대로 밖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세포 안에 갇히게 되죠. 이걸 음이온 덫이라고 불러요.
꼼짝없이 갇혔군요. 그럼 다음 세포로는 어떻게 건너가죠?
여기서 바로 방향성을 만드는 핵심 플레이어, 핀이라는 유출 수송체가 등장합니다.
아, 핀.
갇힌 옥신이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유일한 비상구죠. 그런데 여기가 정말 기가 막힌 부분이에요. 이 핀 단백질이라는 비상구는 세포벽 아무데나 있는 게 아니에요.
아, 위치가 정해져 있군요.
네, 예를 들어 줄기세포에서는요. 핀 단백질이 세포의 아래쪽 면에만 집중적으로 배치되어 있어요.
아래쪽에만요?
네, 그러니 옥신은 들어올 땐 사방에서 들어와도 나갈 땐 오직 아래쪽으로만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아,
이 과정이 세포마다 반복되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옥신은 위에서 아래로 흐를 수밖에 없는 거죠.
와, 이건 정말 단순하면서도 천재적인 방법이네요. 펌프의 위치만 한쪽으로 몰아놓는 것만으로 전체적인 방향성을 만들어내다니.
그렇죠.
더 놀라운 건 식물이 이 핀 단백질의 위치를 바꿀 수도 있다는 점이에요. 빛이 오거나 중력을 느끼면 핀의 위치를 바꿔서 옥신이 흐르는 길 자체를 틀어버린다니, 이건 거의 지능적인 반응 아닌가요?
그렇죠. 식물이 환경에 적응하는 능력의 핵심이 바로 이 핀 단백질의 역동적인 재배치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옥신의 흐름 방향을 실시간으로 바꾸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춰보죠. 지금까지 이야기한 이 분자 수준의 정교한 기계들이 우리가 실제로 눈으로 보는 식물의 움직임을 어떻게 만들어내는지요. 가장 대표적인 게 빛을 향해 자라는 굴광성이잖아요.
네. 굴광성은 방금 설명드린 옥신의 불균등한 분포가 만들어내는 완벽한 예시입니다.
불균등한 분포.
식물 한쪽에만 빛이 비치면 그 빛이 녹아 핀 단백질들을 빛이 없는 그늘진 쪽으로 이동시켜요.
아, 그늘 쪽으로요.
네. 그럼 자연히 옥신이 그늘진 쪽에 더 많이 쌓이겠죠. 근데 줄기세포는 옥신 농도가 높을수록 아까 말한 산성생장이 더 활발해지니까.
아, 그늘진 쪽이 더 빨리 자라겠네요.
맞습니다. 그늘진 쪽이 더 빨리 자라면서 줄기가 빛이 있는 쪽으로 자연스럽게 휘어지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럼 뿌리가 중력을 따라 아래로 자라는 굴중성도 비슷한 원리겠네요.
원리는 같은데 결과가 정반대라서 더 흥미로워요.
오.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있어요. 뿌리 세포는 옥신에 워낙 민감해서 줄기와는 반대로 옥신 농도가 너무 높아지면 오히려 성장이 억제돼요.
아, 그래서 아래쪽은 성장이 억제되고 위쪽은 정상적으로 자라니까 결국 뿌리가 아래로 휘어 내려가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똑같은 옥신인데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하는 거네요. 정말 맥락이 중요하군요.
그렇죠. 맥락 의존성이 옥신을 이해하는 또 다른 핵심 키워드입니다.
네. 예전부터 궁금했던 건데 왜 소나무나 전나무 같은 나무들은 옆으로 퍼지지 않고 위로만 뾰족하게 자라죠? 이것도 옥신과 관련이 있나요?
바로 정단 우세 현상 때문인데 그건 역시 옥신의 작품입니다.
정단 우세.
식물 맨 꼭대기 눈에서 만들어진 옥신이 강력한 흐름을 이루면서 아래로 내려가요. 그러면서 옆에 있는 곁근들이 자라지 못하도록 억누르는 거예요.
아.
옥신이 곁근 성장을 막는 스트리고락톤이라는 다른 호르몬을 만들게 하고 곁근 성장을 촉진하는 사이토키닌이라는 호르몬은 못 만들게 막죠. 이중으로 억제하는 셈이에요.
그래서 정원사들이 식물 끝순을 잘라주는 거군요.
맞아요.
옥신 공장을 없애버리니까 억눌려 있던 곁근들이 자라나서 풍성해지는 거고요.
맞습니다. 그 외에도 옥신은 정말 많은 일을 해요. 꺾꽂이 할 때 바르는 그 뿌리내림 촉진제 있잖아요.
네네.
주성분이 바로 합성 옥신이고요. 씨 없는 과일을 만드는 원리도 옥신과 관련이 있죠.
아, 그것도요.
원래 수정이 되면 씨앗에서 옥신이 나와서 씨방을 자라게 해 열매를 만드는데 인공적으로 옥신을 뿌려주면 수정 없이도 씨방이 자라서 열매가 되는 거예요.
심지어 낙엽이 지는 것까지 관여한다고요?
네, 젊고 건강한 잎은 옥신을 계속 만들어서 잎이 떨어지지 않게 꽉 붙잡고 있어요. 그러다 잎이 늙어서 옥신 생산량이 줄어들면 낙엽을 촉진하는 에틸렌이라는 가스 호르몬에 민감해져서 결국 떨어지게 되는 거죠.
옥신과 에틸렌의 줄다르기 싸움에서 에틸렌이 이기는 셈이네요.
그렇죠.
그러고 보니 자료에 제초제 이야기도 있었어요. 이사 디 같은 합성 옥신이 어떻게 잡초만 골라 죽일 수 있는 거죠?
그건 식물의 종류에 따라 옥신에 대한 반응하고 처리 능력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아,
이사 디는 쌍떡잎 식물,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잡초라고 부르는 넓은 잎 식물에게는 치명적인 독이에요. 이 식물들은 과도한 옥신을 감당하지 못하고 통제불능의 성장을 하다가 결국 관다발이 막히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에틸렌이 과다 생성돼서 죽어버리죠.
아, 너무 과해서 죽는 거군요.
네. 반면에 벼나 옥수수 같은 외떡잎 식물은 이 합성 옥신을 분해하거나 비활성화시키는 능력이 있어서 살아남는 거고요.
정말 놀랍네요. 오늘 우리는 다윈의 그 막연했던 영향력이라는 아이디어에서 출발해서 브레이크를 제거하는 억제, 해제, 세포벽을 부풀리는 산성 성장 엔진, 그리고 비상구의 위치를 조절해서 방향을 만드는 극성 수송 시스템까지 옥신의 세계를 단계별로 아주 깊이 들여다본 것 같아요.
네, 오늘 나눈 이야기의 핵심을 다시 한번 짚어보자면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네요.
네.
첫째, 무언가를 더하는 게 아니라 빼서 신호를 켜는 억제 해제라는 독특한 방식. 둘째, 핀 단백질의 비대칭적인 위치만으로 방향성을 만들어내는 극성 수송의 놀라운 효율성.
음.
그리고 셋째, 똑같은 분자가 조직과 농도에 따라 성장을 촉진하기도 억제하기도 하는 맥락 의존성입니다.
아, 그 맥락 의존성이라는 말이 특히 기억에 남네요. 뭐 같은 단어라도 누가 언제 어디서 말하느냐에 따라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처럼요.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만한 흥미로운 가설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어요.
어, 뭔가요?
자료에 언급된 채널화 가설이라는 건데요. 이건 옥신의 흐름이 이미 만들어진 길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옥신의 흐름 자체가 새로운 길, 즉 식물의 잎맥 같은 관다발 조직을 만들어낸다는 아이디어예요.
흐름이 길을 만든다고요? 물이 흐르면서 물길을 내는 것처럼요?
바로 그거예요. 신호가 스스로 경로를 개척하면서 복잡한 구조를 창조해 나간다는 거죠.
와,
단순한 규칙에서 어떻게 생명체의 복잡한 패턴이 생겨나는지에 대한 아주 깊은 통찰을 주는 가설입니다. 이 옥신의 흐름이 식물의 몸에 잎맥이라는 길을 내는 것처럼 어쩌면 우리 사회나 조직 같은 다른 복잡한 시스템 역시 보이지 않는 정보나 자원의 흐름 자체가 그 시스템의 구조를 만들어가고 있는 건 아닐까요?
와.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네요, 정말.